왜 내가 집안에 누가 이렇게 이런 거 누가 해요? 하다가 엎었어. 하고 있, 하고 있어.
어, 저희 고모가 하다가 없고 지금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리고 형, 저희 할아버지가 이제 이전에 했었다가 돌아가셨고
음. 대대로 내려오는 무당 집안이네, 그지?
그런 것 같아요.
집안의 형제 중에 누가 해요?
저희 형이 하고 있는데 지금 직업이 있어가지고.
응? 응. 형이 하고 있는데 왜 내가 하고 싶지? 응? 형이 하고 있는데 내가 그냥 어 형이 하고 있구나 이게 아니라 우리 자손이 왜 하고 싶은 마음이 있지? 내가 딱히 뭐라 직업도 없고 내가 잘하고 있는 것도 없고 이까지 올 때까지 되게 힘들었어. 고력도 많았고 내가 부모 덕이 있는 것도 아니고 내 혼자 자수성가를 해야 되는데 내가 일찍이 공부에 흥미가 없고 근데 머리가 나쁜 자손 같으면 머리가 나쁘니까 내가 어쩌고저쩌고 하겠는데 그것도 아니고 내가 나쁜 길로도 좀 빠져볼까도 했었고 좀 놀아도 봤고 할 만큼 다 이거 놀아보고 나니 내가 특별히 할 수 있는 직업이 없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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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예,
그러다 보니 내가 지금 뭘 할까 고민을 하다 할 게 없으니까 형이 이거, 형이 보니까 제대로 못하는 것 같고 형이 하는 걸 봐도 불만이고 마음에 안 들어. 형이 하는 거 보니 내가 하면 저거보다 잘할 것 같고 어떻게 저거밖에 못하지? 그리고 어떻게 저걸 이렇게 이렇게 하지? 뭐가 이렇게 가서 참견도 하고 싶고 내가 하면 더 잘할 것 같고.
음,
근데 우리 자손한테 우리 대주님한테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신이 하고 있어요. 근데 형이 차라리 확 잘 불, 잘해서 제대로 모시고 갔다면 이런 마음이 없었을 거야.
예, 예,
근데 형이 그러지를 못해. 손님을 딱히 보는 걸로도 안 보이고 손님을 봐도 그냥 이렇게 쭉 이렇게 우리처럼 완전 전업이 아니라 그러다 보니 우리 대주가 우리 자손이 하고 싶어.
아, 맞아요.
할 거야? 근데 뭘 자꾸 말을 하고 댕긴다? 나도 모르게. 꿈도 꾸고. 내가 이 무당집 저 무당집 돌아서 봐도 어딘가에 내가 저거 하면은 저거보다 잘할 것 같고 하고 싶은 마음이 더 많은데요. 내가 지금 어딘가에 갇혀있는 형국이야. 지금 현재
예,
직업이.
현재 직업이 뭐야?
직업은 따로 없고 그냥 군인, 군대.
군인. 내가 군대 말뚝을 박아서 차라리 있으면은 신이 없어질까라는 생각도 해보고, 내가 특별한 재주가 없어.
예.
잘할 줄 아는 것도 없고, 그런다고 내가 사람들하고 잘 지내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 내가 군대 말뚝을 박을까 싶다가도 우리 형을 쳐다보면 내가 저걸 해야지 고민에 섰다 그래.
어, 맞아요.
내가 신으로 가야 될지 신의 제자로 가야 될지 다른 걸 해야 될지 그게 고민이어서 오늘 여기 들어섰어. 이 어린 나이에.
어, 이제,
그죠?
예, 그, 좀, 형이 직업이 있는 상태에서 받았었거든요.
음.
근데 이게 직업이 있다 보니까 잘 못하고, 그래서 이제 저희 어머니랑 또 얘기도 하고 막 했는데 일단 지금 다시 누르고 뭐 있고 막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신이 누른다고 눌러져요? 그럼 그게 신이요?
그쵸.
그지? 예. 내가 제대하고 나면 결정을 하겠구나. 내년 되면, 내년 후반 되면 우리 자손이 어딘가에서 신을 받은 걸로 보입니다.
예.
신내림을 받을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신도 많이 와 있지만 하고 싶은 마음이 더 많아.
약간 그런 마음이 솔직히 좀 있는데 이게 왜 막 신을 받으면 잘 될 거다 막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는 걸 제가 어디서 들은 적이 있거든요.
음.
막 신 받으면 잘 풀릴 거다. 근데, 근데 형이 받고 나서도 뭐 딱히 달라지는 것도 없고 뭐 그냥 그대로인 것 같고 하다 보니까
쉬운 길은 아니에요. 정말 나라는 사람 다 버려야 되고, 이때까지 내가 놀고 즐기던 거 다 버려야 되고, 지금 군대보다 좀 더 빡세다고 보시면 돼요.
예,
내가 할 게 없어서 시, 하는 것도 아니고, 그지?
예,
결정은 그렇게 나는 걸로 보입니다. 내가 내년에 결정을 하겠다. 그래서 결정을 하고 나면, 근데 우리 자손도 되게 고지식하기가 이럴 데 없어서 이 어린 나이에 불구하고 고지식하기가 어디 한 팔십 대 할아버지 같아. 내 고집도 세고 내가 맞다라고 믿으면 그거밖에 모르는 사람이 우리 아들 자손이야. 쉬운 길은 아닙니다. 고력도 많을 거고요. 힘듦도 많을 거고, 내 고집, 내 생각 다 내려놓고 오로지 나라는 사람이 아니라 신을 모시는 신의 제자로 길을 가야 되는데 결정의 방법은 그거밖에 없는 걸로 보여.
내년에는 결정을 지어서 내가 어떻게 하겠다라고 보입니다. 잘 결정 지어서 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